반갑습니다. 상어입니다. 오늘은 정말 완전 초보자를 위한 와인 오픈하는 영상을 한번 다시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인을 한 번도 오픈해 본 적이 없으신 분도 제 영상을 보면 오픈할 수 있도록 제가 아주 쉽게 와인 오픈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와인 오픈하기 위해서는 준비물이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. 첫 번째, 당연히 와인이 필요하고요. 두 번째로 이 오프너가 필요합니다. 이 두 가지가 준비되어 있으면 와인 오픈하는 모든 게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 칼이 있습니다. 오프너가 있는데 칼이 숨어져 있어요. 칼을 슝 꺼내면 칼이 나옵니다. 보이시나요? 칼을 뽑고요. 여기서 하나 팁이 뭐냐면 여기 있는 호일 부분을 제거해 줘야 되는데 여기 첫 번째 이 부분이 있고요. 밑에 두 가지 부분이 있는데 둘 중에 어떤 걸 해도 무방합니다. 근데 저 같은 경우 윗부분을 많이 하는데 원래 와인 오픈하는 정석은 와인병을 고정시켜야 합니다. 하지만 우리가 전문 소믈리에가 아니잖아요. 와인만 오픈하면 되니까 와인병을 굳이 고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그리고 하나 팁이 뭐냐면 와인병을 요 밑에 잡으시면 이 돌릴 때 이게 호일이 같이 돌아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하나 팁을 드리자면 이 돌리실 때 왼손으로 이 밑에 호일 부분을 잡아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이 호일 잡은 상태에서 오른손은 가만히 두시고 천천히 와인병을 돌려주시면 됩니다. 이 와인병을 한 두 바퀴 정도 돌리면 이 윗부분이 다 제거됩니다. 이렇게 하면 손을 크게 다칠 일은 없고요. 자, 두 바퀴 돌렸습니다. 이렇게 한 뒤에 살짝만 위로 올려주시면 짠! 이렇게 다 깔끔하게 제거됩니다. 한번 닦아주시고요. 자, 이제 초보자를 위한 영상이니까 두 번째 밑에도 한번 똑같이 한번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오른손은 고정하고 밑에 병만 이 밑부분 잡아주시고 돌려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두 바퀴 돌리면 완벽하게 이 단면이 제거가 되는데 좀 앉아서 하다 보니까 조금 불편하네요. 아무튼 이렇게 돌리시다 보면 와인병을 돌리면 이 면이 제거됩니다. 위로 살짝 똑같이 올려주시고 올려주시면 나이프로 끌어내면 이렇게 밑부분도 제거가 가능합니다. 네, 아무튼 이렇게 제거를 했고요. 근데 개인적으로는 그냥 윗부분 제거하는 게 조금 더 편합니다. 그렇고 이제 와인 오픈 핵심이죠. 이 나이프를 집어넣고 이거를 올리고 스크류를 꺼냅니다. 이 스크류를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거를 가운데 콕 박는 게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가운데 콕 박지 못합니다. 제가 가운데 콕 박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살짝 기울인 다음에 이 끝부분을 정말 딱 가운데에 누릅니다. 꾹 누른 상태에서 나이프를 꼽았습니다. 그 상태에서 오른손 가만히 있고 왼손으로 와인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. 돌리다 보면 한 칸 정도 박힙니다. 그때 이제 왼손으로 이 수직을 맞추면서 천천히 돌려주시면 됩니다. 여기 딱 가운데 박힌 거 보이시나요? 예, 가운데 박혔고요. 이렇게 돌리신 뒤에 너무 끝까지 돌리시지 말고요. 이렇게 한 칸 정도 남았을 때 멈춥니다. 그리고 천천히 올려줍니다. 한 번, 두 번. 다 올라올 때쯤에 멈추시고 마무리 손으로 이렇게 돌리시면 와인이 오픈이 네, 오픈이 됩니다. 다들 이해하셨죠? 와인 오픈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. 네, 이상 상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